몰아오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대기하고 다 나가야지.
저기 끝에 있는 거 제가 차단 볼게요. 한 분 더 도와주셔야 하긴 할 거예요.
이거, 어? 오셨다.
블러드. 해고부터.
어격 한번.
나도 오겨.
어격 한 번 더. 뒤에 세 마리까지 가나요?
네. 네 마리.
지금 해주세요.
하나 개부터. 리, 그리고 갈게요.
어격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갈게요. 땡겨올게요. 멀리 있는 거 짤, 짤 하나만. 좀 뺄게요. 잠깐만.
겸손을 배우게 될 것이다.
저예요. 형님 비켜라, 형님아.
응, 잠깐만. 나, 너 거기 있어봐. 일자로 설게.
음.
안 맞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이건 죽을까.
야, 간지난데, 형님. 와.
어, 크긴 크다.
위협자네. 간지 좀 마, 마시, 간지 마시고요. 갈게요.
오케이.
입마들 잡는 거 보고 제가 뒤에 거 다 몰게요.
네.
다이아 짤 제가 할게요.
어격할게요.
가겠습니다.
뿌님 여기 털 수 있으면 털어주세요.
네.
털고. 체코님, 감사합니다. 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옆에 두 마리 잡는 거죠?
네, 두 마리 잡고 그만 뽑고 밑에 잡을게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멀리 있는 거, 새꾸님 짤 좀 되겠습니까, 저거?
뭐야, 또, 또 하늘에 있냐? <laughs>
어.
얘 공포 쓰고.
저예요.
오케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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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갈게요. 아픕니다. 조련사부터.
어격 한번 쓸게요.
어격 쓸게요. 어, 네.
갈게요, 공격.
아싸.
저 뺄게요. 원한 잡고 갈게요. 원한 잡고. 천천히. 갈게요. 뭐고?
어, 옆, 옆에
아이고.
이거 잡는 거야?
쏘리, 쏘리, 쏘리. 근데 이거 임마, 임마들 왜 원래 안 오는데? 일부러 해놨는데.
너가 가까이 갔는데 방금? 이,
아, 아니다, 아닌데?
뿌림 전부, 뿌림 전부.
네.
헐, 뭐지? 와, 임마.
그만 꼬여요?
아닌가?
교만에 꼬이니까 임마 잡고, 임마는 맨 마지막에 잡을게요.
와, 씨. 이십 단을 시크랬다고요? 대박인데? 안 붙니? 아, 나 가기 싫은데? 이제 십오 단 하니까. <laughs> 그 이상 가고 싶지 않은데? 어, 어. 어디가? 어디가? 저, 저 뒤에, 뒤에 법사.
어, 어, 법, 법사 짤, 짤 좀.
뭐야? 아, 나, 아,
저쪽 갈게요.
네.
네임드 잡, 네임드 잡고 와서 좀 잡을게요.
할키아스를 네임드 잡고 잡는다고요?
네네네.
그게 돼요? 왜냐면
네, 됩니다.
어?
아, 돼요? 오케이.
안 된다고요?
아, 뭐, 할키아스를 세 마리를 잡아야 팝업이 되잖아.
왜냐면 네임드 팝업 조건이, 네, 네임드 팝업 조건이 할키아스 잡는 거일 거예요.
아, 그러면은, 그 뭐지, 그거 하고, 하고 갈게요.
네, 네, 네.
교말 뽑고 할캐스 할게요, 그냥. 교말 뽑고, 네임드에서 그냥 블러드만.
네네네. 할키아스 잡는 거예요? 지금? 아니,
네네네.
아, 얘, 얘, 얘네 옆에
오케이.
교말 뽑고 할캐스, 할캐스 뽑을게요, 할캐스.
잡나 보.
아, 교환 뽑고? 오케이.
네.
이해 갔어요.
팔 퍼센트, 이 퍼센트 부족하나?
그럼 이거 잡으면 교만 뜨잖아.
그러면 안 뜨나?
아, 영 점 영이 불저거나?
그러면 안 뜨나? 맞지? 그러면 안 뜨지? 아이가.
예, 교환 떠요. 교환 떠요.
응.
오케이, 나이스. 성 하나만 뽑아주십시오.
어, 뽑, 뽑는 중.
어. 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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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이거?
어, 어디, 어디, 어디가?
왜?
어디, <laughs> 어디.
와, 성 먹다가, 성 먹다가 이거 뭐야?
아, 왜, 왜 카, 너무 옆에 깔았어.
와,
<laughs>
와, 성 먹다가 나도, 나도 깜- 깜놀했네.
아, 네, 딜 좀 올라, 오르고 있습니다, 딜.
아, 그렇네.
예전보다.
깜놀했습니다, 저.
<laughs> 나, 나 뭐 그 죽음풍 맞은 줄 알았다.
와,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그 탈 수밖에 없게 <laughs> 깔으셨네.
와, 어, 깜놀이야, 완전.
아,
한꺼번에 할게요.
네.
몇 살.
바닥 조심하세요.
응? 또 가셨다.
<laughs> 별명 위치다. 어, 야, 데려, 데려오면 안 된다.
어,
할키아스.
아파.
어,
바닥 조심하세요.
와, 장난 아니네.
애드 날 것 같아서 이거 잡, 저 혼자 잡고 갈게요.
네. 갈게요.
어격, 어격, 제가.
어격 좀 해줘. 아낙님 그 관문?
네, 진입 관문 깔아드릴게요.
네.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공포 걸어놓을게요.
원한 잡고 갈게요.
공포 걸어놓을게요.
어, 모이시고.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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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갱님, 양, 양갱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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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양갱님 저 뛰게 있었으면.
그건 내가 안에다 깎게, 바닥.
불! 쳤네? 어.
응. 딜러 차례예요. 딜러 바닥이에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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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저 안에서 깔게요. 깔고 나올게요, 저 안에서.
뭐야, 딜러 차례인가?
뺄게요. 왕선.
잡혔다. 방선 전에 잡혔다.
음, 그대로 할게.
지금 루트는 딜 안 나오면은 빡시겠나?
응?
아니, 딜 안 나왔을 때 누트인데?
이게?
너, 너 너무 좀 끊어잡는 루트인데? 딜 안 나올 때 안전하게 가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잡고 투물 할게요.
글로벌에서 하면은 이제 딜러들이 끊어잡으면 딜이 안 나와가지고 시간이 부족해.
투물. 어. 투물 쭉 가면 투물.
아, 완전히? 이거 탑승 안 하고 가야 되는 거지?
어, 투물 쭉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어, 하나, 투물 고. 투물 없으지?
아, 네.
투물, 투물, 대, 대기하십시오.
네네.
산, 산 해드릴게요.
소환 주세요. 가서 소환 주세요.
어. 팔 초. 저기 올라갔다가 제가 막,
어, 저랑 비슷하게 남으신 거 보니 저기서 딜물약 쓰셨구나. <laughs> 할케아스에서.
이렇게, 수환문.
잘 알고 계시는군요. 중요한 부분.
근데 왼쪽 골 땡기면 전마들 왼쪽 골도 오는 거 아이가 모르겠네. 아.
뭐를? 이제 너 오른쪽 거 땡길 준비를 하면 될걸? 지금 오른쪽이 숨겨져 있으니까 왼쪽 숨고 오른쪽 거 탑업 될 거니까 오른쪽 걸 땡겨오면 될 것 같은데?
응, 오른쪽으로 땡겨야, 어, 그래야 돼, 그래야 돼서 왼쪽으로 땡기면은, 왼쪽, 아, 근데 왼, 왼쪽 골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지금 이제 잠깐만. 어, 받으셨고
왼쪽 골도 됐다.
왼쪽 거 숨겨질걸? 이제 기다리면? 어, 지금 오른쪽 땡겨오면 되지. 도발로. 오케이. 이걸 시클하고 이 영상을 남기는 거야, 이제. 다시 보기로. 그래서 나는 내일부터 정수를 키우는 거지. 페코님 딜 사이클을 보면서
좋은데.
어, 정복수를 키워야겠다.
저희 뭐 저주해제 클이 있나요?
복술님하고 둘, 두 분 다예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쫄 잡으세요.
모일게요. 모이시세요.
<laughs> 순식간에 죽네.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어, 순간이동 되는구나. 아낭님이 깔아두셨길래 어 이거 되나 하고 깔았는데 똑같이.
<laughs> 아,
<laughs> 눈치껏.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진짜 좋으시네. 꿀팁인데.
헐. 외곽에 깔았나?
당신이 대상입니다.
어 저게 되나 보다.
입니다.
쫄 잡으세요.
나이스. 모일게요.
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어격 한 번. 아, 공포 나이스.
당신이 대상입니다.
나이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몰게요. 한 마리만 제가,
잠깐만 힐러님 힐러님.
아이어요?
어, 다이가 안 보여서, 와.
그 뭐냐 이걸로 하나 그거 할 거지. 감금할 거지.
어, 감금.
응.
갈게요.
타고 나오면 될 듯.
멀리 있으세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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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음.
멀리, 멀리. 오시면 됩니다.
꾸님 쿨 오면 털어도 될 것 같긴 하네.
네네.
아, 애매하긴 하네.
어? 피가 풀려고 했는데 저도 반피 돼버린.
응. 정수님 질 너무 좋아. 예열을 못하겠어. <laughs>
<laughs> 그렇네. <laughs>
백구님이랑 오면 고혹하면 안 될 것 같아. 백구님 고혹들 많이 울리셨을 것 같은데.
오, 오, 차단했을 것 같은데. 백분님 같이 안 가려고. <laughs> 그,
고혹의 무덤인데?
길이 너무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무서워. 씨, 뭐야, 이거.
형님, 형님 죽겠다.
저는 괜찮습니다. 파악이라 그나마. 아크 그 삼 퍼센트 오르더라고요. 패치돼가지고 이제. 공격력 삼 퍼센트.
아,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그렇게 찔끔 올려봤다.
아, 왜 그렇게 올려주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뭔가 귀찮아서 통으로 올리는 느낌이잖아요.
네. 신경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일 차단 볼게요. 힘에.
제가 이 차단,
아이,
네.
차단 하나 안 됐어요. 다음 거부터, 다음 거 탱님, 다음 거 제가.
네. 네.
네. 그 다음 거 제가.
다음, 양갱, 아, 그, 태꾸님. 아, 제가 할게요. 다음 짤. 첫 짤.
음, 음, 음.
다음 세꾸님.
당신이 대상입니다.
다음 행님.
음.
다음 저. 다음 세꾸님. 다음 아랑님.
네.
다음 저.
당신이 대상입니다.
<laughs> 오케이, 바로 고.
오케이.
열두 시 저, 세 시 레임이 형, 아홉 시 세꾸님, 여섯 시 아낭님,
어, 오케이.
여섯 시요.
네, 여섯 시 아낭님, 세 시 레임이 형, 아홉 시 세꾸님.
어디 방해할 체만 해봐라, 필멸자들. 필연을 늦추고 피할 수는 없다.
조심, 조심. 일로 들어가요.
아, 이거 생존기 여기서 쓰면 안 되는데. 실수했네요.
니놈들의 천박함에 이젠 신물이 나는군. 이 몸이 직접 상대해주마. 꺼져라, 폭도놈들. 그 교만함이 죽음을 부를 것이다. 저리 꺼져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위정제를
와, 와, 발전 많이 했다, 나도.
수고하셨습니다.
와. 안 그랬습니까, 아랑님?
아.
채권님, 발전 많이 했죠?
<laughs>